여기가 바로 동굴 카페인데요. 굉장히 캐주얼한 분위기 있고 현지인 분들도 진짜 많아요. 뭔가 특별하고 화려한 건 없는데 소탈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편안하고. 케이크 하자마자 저 비둘기들이 막 달려왔네요. 저 자식들. 노리고 있어, 이 케이크. 아, 참고로 이건 사과 케이크, 아이스 라떼, 그리고 언니 거 뭐더라?
레모네이드.
레몬에이드입니다. 참새들도 왔다. 훔쳐먹으러. 돌옆이라서 됐다 시원해요. 그리고 저쪽에 앞쪽에는 공원 view가 보여서 park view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힐링되는 장소 같아요. 그죠? <laughs> 엥? 이렇게? 이거 된다고? 고정이 이렇게? 어, 진짜 되네?
어, 진짜 되네? 귀여워. 이 오리처럼 귀여워.
사과 케이크.
응. 러시아에서 사과들은 빵 같은 거 먹으면은 실패 확률이 적어.
어. 꿀팁이다.
어, 그런 것 같아.
러시아 사과 맛있다는 사람도 있고 맛없다는 사람도 있어.
사과 종류가 되게 많아. 헉, 그 한국 구사 있잖아.
응.
그것도 팔잖아, 러시아에.
뭔데 그게 러시아어로? 그게 몰라서 못 먹는 거라니까?
아, 그 이름이 후지야, 후지.
그치? 무슨 일본 거 같아?
약간 일본 거 같지만, 하지만 약간 그런 맛이 되게 비슷해. 좀, 뭐라 그러지? 퍼석퍼석한 사과가 아니라
응. 아삭아삭한 그게 후지야?
아삭아삭하고 달아. 그게 후지야. 내가 좀 써줄게.
어. 완전 꿀팁. 예쁘다. 가자. 가자. 여기 보이는 민트초코 색깔의 건물이 에르미타주인데 그 건물이 저기서부터 쫙 하고 있거든요. 너무 커서 카메라로 다 담을 수가 없어요. 이 안에 되게 많은 귀중한 미술품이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이게 아마 세계 3대 미술관?
중에 하나라고 해요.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제가 멋진 작품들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에르미타주 원래 건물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가는 곳은 에르미타주 신관이라고 표현하면 되나?
응.
신관이에요. 얘네가 좀 더 확장을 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여기 말고 옆에 말고 아! 여기 신관으로 갑니다. 여기 입구인데 진짜 예뻐요. 완전 웅장해. <gasps> 섬세하게 다 예쁘게 이렇게 돼 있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내부예요. 여기서 오디오 유료 가이드북을 받을 수 있어요. 한국어 400루블.
아, а у вас есть карта?
Черный квадрат Малевича. Нет, карты нет, можете сфотографировать.
아.
여기 들어가는 입구인데 진짜 예뻐요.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 것 같은데 진짜 이렇게 다 인상주의 모네의 그림들이 전시돼 있는데 나중에 엄마랑 같이 오고 싶어요. 엄마가 예술을 좋아하셨거든요. 이야, my God, my God. 에르미타주, Good, oh my God, 대박. 이 작품 보면서 나도 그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현대 미술 같은 경우는 이 그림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에 대한 그 의미 해석도 되게 중요하다고 해요. 저 잘못하면 이게 약간 꿈보다 해몽처럼 될 수 있어요. 이 얼굴을 되게 천진난만하게 이 정도 나도 그릴 수 있...
근데 이거는 기본기가 되게 탄탄하지 않냐?
어?
<laughs> 기본기가 되게 탄탄하지 않냐?
이거 모르겠다. 아, 내가 졸업하는 노래 깔았으면 안 되는데 한번
반고흐인데?
담배 냄새냐?
반고흐 그림이라고.
이것도 설마?
약간 그 느낌이 어쩐지.
이거 반고흐 거야?
어.
이거 반고흐 거야.
근데 보니까 확실히 달라.
뭐가?
확실히 이런 선이랑 색깔을 사용한 그런 게 정말 깊이 있는 그림인 것 같고 섬세한 터치.
아니라며.
아, 진짜 여기 오길 잘했다. 제가 에르미타주를 다 못 찍었어요. 예쁘게. 그래서 여러분께 그림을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예쁜 에르미타주 모습이에요. 작가는 부패십니다.
이미 한 입 먹었잖아. 어쩔 수 없지.
제가 밥 먹으면서 발가락이 시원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구멍 났어요. 얼마나 제가 열심히 돌아다녔는지 보이시나요? <laughs> 바로 그 유명한 마린스키 극장이래요. 마린스키 극장이래요. 와! 이렇게 원피스 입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쁘게 입으신 분들이. 쌍트 멋장이들이 많습니다. 아주머니가 나눠주는데 이 사람이 김기민 <laughs> 저렇게 아주머니가 팔고 계시는데 150루블이에요.
나눠주는 게 아니라 사는 거.
50루블.
어.
그리고 오늘 나오는 사람 중에 한국인이 있어요.
여기 찌료시키나가 메인이고, 빅토리아 찌료시키나. 그리고 이막에서 김기민 씨랑 같이 나와요.
네, 그렇습니다. 과연? 과연? 와, 대박. 와. 우와, 이거 되게 감동이다. 와, 되게 멋져요. 이런 데 진짜 처음 와보는데 뭔가 살아있길 잘했다 이런 느낌? 앞으로 돈 많이 벌어야지. 돈 많이 벌어서 이런 데 더 많이 다녀야지. 엄마랑도 오고, 우리 어머님이랑도 오고, 아버님이랑도 오고, 오빠랑도 오고, 언니랑도 오고, 동생이랑도 오고. 오늘 볼 발레는 총 3부로 구성이 되는데요. 첫 번째 부 같은 경우에는 삐에로가 나와요. 그래서 삐에로가 달을 보면서 종교와 사랑에 대해 생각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살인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고, 괴로워하다가 집으로 돌아오면서 그것을 또 회상하는 그런 씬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 같은 경우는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떤 거냐면 왕비가 노예와 좀 사랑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마지막으로 3부 같은 경우는 보석 있잖아요. 보석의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조금 표현해서 발레를 하는 그런 것 같아요. 특별히 스토리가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그렇게 한번 진행될 것 같습니다.
마린스키의 오유진 기자입니다. 오늘 제가 본 공연이 제 생각보다 굉장히 소중한 공연이었어요. 이 공연 끝에 3부가 끝나고 원래 앵콜 공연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갑자기 앵콜 공연을 하셨어요. 그 공연이 사실 이 트레치 누구더라?
찌려시키나.
찌료시카 이분의 찌료시키나 이분의 20주년 기념 단독 콘서트, 단독 공연이라서 아마 특별하게 이렇게 앵콜 무대를 한 거라고 하네요.
찌려시키나.
원래 이렇게 앵콜 무대 잘 안 한대요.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배경에서 굉장히 밝죠? 집에 들렸다가 그 다리 열리는 걸 볼 건데 그 다리의 이름은
Дворцовый мост.
네, 그겁니다. 기다려주세요. 저런 사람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저런 사람은 조심해야 됩니다. 나 발레
어, 너 발레 배웠어?
어지러워.
어디서 배웠어, 발레?
나 마린스키에서.
어. <laughs>
생맥주가 땡기는 밤입니다. 저기가 에르미타주고 그리고 저게 드바르초브의 다리라고 해서 지금 열리고 있는 거예요. 그 뒤에가 요게 바로 이삭성당입니다. 제가 그 수석 발레리나 이름이 기억이 너무 안 나요. 그러니까 외워야겠어.
찌려시키나.
찌료시키나.
빅토리아 찌려시키나.
빅토리아 찌료시키나. 찌료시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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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료시키나.